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의 의지형 만드는 방법과 다음은 동사의 의지형을 만들고 또 思います가 접속되어 사용되는 표현에 대해서 선생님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동사의 의지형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자, 일본에서는 동사 뭐 생각해야 될 것이 1그룹 동사, 2그룹 동사, 3그룹 동사로 나눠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1그룹 동사는 의지형을 만들 경우에 손가락을 가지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을 그렸을 경우에 제일 엄지손가락이 오는 것이 무슨 단? 아단입니다. 그렇죠. 다음 두 번째 오는 손가락이 이단. 다음 세 번째 오는 손가락이 무슨 단? 우단. 자, 네 번째 오는 것이 에단. 자, 새끼손가락이 무슨 단? 오단이 되겠죠. 자, 동사의 기본형은 전부 다 우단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우단을 무슨 단이라고도 하냐면 기본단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1그룹 동사는 의지형을 만들 경우에 이렇게 우단에 있는 글씨를 오단으로 바꿔주고 뒤에 우를 접속시켜라 이 뜻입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예를 가지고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보니까 行く, 飲む, 乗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한 가지만 볼게요, 선생님이. 자, 行く라는 동사, 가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렇죠? 자, 行く입니다. 여기 く가 있습니다. 오단, 우단의 글씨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단으로 바꾸라 라고 할 때는 く가 오면 이것이 가, 키, 구, 게, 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 뭐가 바뀐다? 오단에 있는 것은 코가 되는 거예요. 뒤에 뭐가 따라온다고 했습니까? 우가 따라온다고 했죠. 그럼 읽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가고 이렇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飲む도 무가 와 있죠. 이것이 마, 미, 무, 메, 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꿔버리면 飲もう가 되는 거고, 乗る는 보세요. 루가 와 있죠. 그러면 라, 리, 르, 레, 로 해가지고 乗ろう로 바뀌어버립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의지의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行く가 가다가 行こう가 될 경우에는 가자. 飲む는 마시다가 마시자. 乗る는 타다가 타자의 뜻으로 바뀌어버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1그룹 동사의 의지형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2그룹 동사는 る를 빼고 よ를 붙이면 된다. 이렇게 る가 놓여져 옵니다. 그렇죠? 이 る를 빼버리고 뭐를 붙이면 된다? よ를 접속시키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일어나다가 일어나자. 食べる 먹다가 食べよう 먹자의 뜻으로 바뀌어버리고 있습니다. 자, 3그룹 동사에서는 来る와 する 두 동사밖에 없다라고 선생님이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자, 来る는 来よう로 바뀌어버리고 する는 しよう로 바뀌어버린다. 이거는 그대로 외워두자라는 뜻입니다. 자, 참고로 의지형을 만들 경우에는 1그룹 동사는 뭐가 따라온다? 이렇게 う가 접속되어 오고 2그룹 동사와 3그룹 동사는 뭐가 온다? 이렇게 よう가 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의지형을 만들었으니까 이 의지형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의지형에다가 또 思う가 접속되어서 뭐 뭐 하려고 생각합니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う가 어떤 경우는 よう가 온다라는 뜻은 う가 오는 거는 1그룹 동사의 1그룹에 있는 동사가 놓여져 온다라는 뜻이고 よう가 될 경우에는 2그룹 동사라든가 3그룹 동사가 놓여져 온다라는 뜻입니다. 자, 문행을 보면서 우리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먼저 기본형이 이렇게 놓여져 있다. 이렇게 놓여 있을 경우에는 이 동사들이 몇 그룹 동사인가부터 먼저 분류해야 되겠다. 자, 行く会う는 1그룹 동사, 見る는 2그룹 동사, する는 몇 그룹 동사? 3그룹 동사라고 했다. 그렇죠? 자, 1그룹 동사는 뭐가 따라온다 했다? 뒤에 う가 따라온다. 다음에 2그룹 동사와 3그룹 동사는 뭐가 따라온다? 이렇게 よう가 따라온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될 수 있겠죠. 자, 봅시다. 그러나 1그룹과 1그룹 동사는 이 끝글자들이 변화가 있다. 그렇죠? 끝글자가 변화가 있습니다. 무슨 단어로 바뀌어줘야 된다? お 단어로 바뀌어줘야 된다. 그럼 한번 읽어볼 거예요. 図書館に行こうと思う. 도서관에 가려고 생각한다. 先生に会おうと思う. 선생님을 만나려고 생각한다. 다음에는 アニメを見ようと思う. 애니메이션을 보려고 생각한다. 大学でデザインを勉強しようと思う. 대학에서 디자인을 공부하려고 생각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 선생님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ています 형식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놓여져 있습니다. 이 ています가 될 경우에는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 진행인데 하나의 생각의 진행이 되겠죠. 그럼 도서관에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을 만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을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大学で 대학에서 디자인을 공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주말에 뭐 할 작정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경우에는 나는 대답을 先生に会おうと思っています. 나는 선생님을 만나 뵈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의지형 만드는 방법과 의지형에다가 또 思う가 접속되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